저는 수능 시험장에서 나와서 부모님을 뵀을 때 굉장히 많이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는 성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상태였지만 수능 시험장 안에서 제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풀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성적표를 받고 나서는 기분이 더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주 극상위권의 성적을 맞은 것은 아니지만 애초에 최저로 맞추려고 했던 국영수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일 등급이 나왔고, 또 최저로 버리려고 했던 사탐 같은 경우에도 이 등급이 나와서 어떤 과목으로든 최저를 맞출 수 있다는 생각에 저는 굉장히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학교 수업 시간 안에 모든 이해를 끝내자는 생각으로 학교 생활을 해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의 상당량을 쉬는 시간으로 지내왔고, 학교를 나가지 않은 방학 때는 치밀하게 계획을 짜서 실행하지 못한 채 학기 중보다 많이 풀어졌습니다. 이런 저의 성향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중요한 시기인 고삼이 되기 전 겨울방학만큼은 윈터스쿨을 다녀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. 저는 고일 때 타 학원 서머스쿨에 다니고 매우 실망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망설였습니다. 하지만 초등학생 때부터 들어온 인강 사이트인 메가스터디의 오프라인 학원이 부천에 생겼다는 광고를 보고 주저없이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. 상담을 받아본 후 본사에서 선생님들을 직접 채용하고 관리한다는 것을 알게 되어 믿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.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이 타 학원과 가장 차별점을 가지는 부분은 바로 수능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입니다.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는 국어 단과 학원에 다녔었는데 그때도 내신 기간에는 혼자 공부하기 위해 간헐적으로 학원을 다니다 보니 커리큘럼에 단절이 생겼습니다. 고등학교 삼 학년 같이 중요한 때에 내신 커리큘럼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수능적 사고력을 키우는 데 어려울 것 같아 국어만큼은 꼭 부천 메가스터디를 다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물론 윈터를 하면서 메가스터디 학원의 국어 수업이 저와 잘 맞는 수업이라는 것을 확인한 후였습니다. 국어 외에도 사회문화 특강도 수강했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인강 선생님보다 훨씬 더 콘텐츠가 좋다고 판단했습니다. 사회문화의 핵심인 도표 문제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일 학년 때는 비교적 내신에 대한 부담감이 적고 문이과가 나뉘어지지 않기 때문에 학교에서 실시하는 거의 모든 행사에 참여했습니다. 이 학년 때는 문과생들을 대상으로 한 행사를 선택적으로 참여함과 동시에 자율동아리나 클러스터와 같이 자기주도적인 활동에 집중했습니다.
삼 학년 때는 절대량을 줄이는 것이 맞기 때문에 제가 쓸 학과와 꼭 맞는 활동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생기부 내용을 보완했습니다. 저는 일, 이 학년 때 일관적으로 경제에 관심을 보여왔으나 실제로 서울대는 사회교육과를 지원했기 때문에 교육에 초점을 맞춘 활동들을 하면서 생기부 내용의 균형을 맞췄습니다. 또한 봉사활동은 꾸준히 한 곳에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. 국어와 영어 같은 경우는 내신과 별개로 기본적인 실력을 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내신 기간 때문에 수능 공부를 소홀히 했을 때에도 집중적으로 일주일 공부하면 다시 감이 돌아올 수 있을 정도로 기본 실력을 쌓는 것이 내신과 수능을 병행하는 실질적인 방법이었습니다. 수학은 내신 때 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 칠월부터 전범위를 복습하기 시작했습니다. 국어와 영어와는 달리 수학은 학년마다 배우는 내용들이 명확히 나뉘기 때문에 감을 되찾는 것 외에도 꾸준히 복습을 했어야 했습니다. 확실한 건 삼 학년 일 학기가 사십 퍼센트 정도 내신이 반영되는 만큼 내신이 일단 최우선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에는 수능 공부에 큰 비중을 두지 않았습니다. 저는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단순히 대학이 목표가 아니라 내가 왜 대학을 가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공부가 하기 싫을 때마다 순간의 행복을 더 중요시 여겨서 공부를 놓아버린 적이 자주 있었습니다. 이건 아마 진로에 대한 명확한 목표의식과 열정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점들이 참 아쉽게 느껴져서 후배님들은 꼭 목표의식을 분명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나에게 부천메가스터디 학원은 수능 급행열차이다. 선생님들이 수능만 연구하고 가르쳐 오셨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수능적 사고와 기출문제들을 꿰뚫고 계십니다. 수능에는 나오는 것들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서 부천메가스터디 학원은 학생들에게 수능 공부의 우선순위를 잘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. 물론 열심히, 우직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 올바른 방향 설정이 있어야만 조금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성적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